그룹 빅뱅 멤버 지드래곤이 국내 미출시된 테슬라 사이버트럭을 타고 등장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사 일 오후 그룹 빅뱅 지드래곤이 샤넬 이천이십사 이십오 크루즈 레플리카 쇼 참석을 위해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홍콩으로 출국했습니다. 이 가운데 지드래곤은 테슬라의 전기 픽업트럭 사이버트럭을 타고 공항의 모습을 드러내 취재진의 플래시 세례를 받았습니다. 차량에는 임시 번호판이 붙어 있었습니다. 사이버트럭은 테슬라가 모델 Y 이후 삼 년여 만에 선보인 신차로, 총알도 견딜 수 있을 정도로 단단한 스테인리스강을 차체 소재로 썼습니다. 방탄 기능과 함께 기하학적인 디자인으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습니다. 가격은 육만 구백구십 달러에서 구만 구천구백구십 달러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지난달 이십삼 일 테슬라가 발표한 실적 보고서에 따르면 사이버트럭은 삼 분기 미국에서 모델 Y와 모델 쓰리에 이어 세 번째로 많이 팔린 전기차로 나타났습니다. 국내에서는 미출시된 제품이지만 두 대가 판매된 것으로 알려졌는데, 그중 한 대는 지드래곤 소유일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. 공식 출시일은 미정입니다.